짠. 보자기 싸가지고 나오라고 그래가지고 4장만, 5장 쌀까요? 5장 다 쌀까요? 5장 다 싸라 그러니까 5장으로 할까? 4장만 싸라고 이기광이 그랬던 말 듣지 말라고. 4장 쌌는데 다시 들어와서 5장으로 밖에 하나 더 싸서 지금 5개. 하나님고 동네 마실차 저쪽 앞으로 돌아가지 말라 그래가지고 뒤로 돌 것 같아. 근데 거리도 오늘 되게 덥다 그러는데 갔다 오겠어. 어씨, 요구르트. 지금 입금으로 하는 거지 뭐 나를 좋아해줘서 뭐 말을 잘 들어줘서 뭐.